안녕하세요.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가 어, 난로를 시작했는데요. 오늘 이어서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됐다.
어, 지금 용접할 부분을 다 했어요. 모양이 약간 좀 가분수 같긴 한데. 그래서 저희는 엘피지 가스통 두 개를 이용했고요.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번에 좀 신경 쓴 거는 고-, 첫 번째 고온환경, 두 번째는, 어, 산소주입, 그리고 세 번째가 열기 지연, 발열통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고온 환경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이 조언해 주셨는데 그 화실 안쪽에다가 내화 벽돌을 쓰게 되면은 쇠보다는 벽돌이 그 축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열을 간직하고 있어서 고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, 어, 내화 벽돌 반매짜리로 구입했어요. 한번 넣어주세요. 이 반매짜리는 인터넷으로 한 장에 이천 원 했던 것 같아요. 여섯 개에 만 이천 원 정도 해서 두 박스 샀거든요. 엘피지 가스통이 동굴에서 어떻게 넣나 했는데 그냥 저렇게 넣으니까 뭐 별도의 작업 없어도 어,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 반매짜리 내화 벽돌 그냥 저런 식으로 두고 쓰면 되지 않을까 해요. 내화 벽돌 넣는 이유는 화실 내 고온 환경 유지를 위해서. 이렇게 하고 저희가 요 통 바깥에도 벽돌을 싸서 그 화실 안쪽 바깥쪽으로 다 내화 벽돌을 지금 쓰려고 하고 있거든요. 어, 열기 지연을 위한 발열통은 지금 요거 하려고 전에 보여드린 대로 용접해서 백각 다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입니다. 저희가 실은 처음에는 저 엘피지 가스통이 동그랗다 보니까 안에 벽돌 넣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해서 그냥 내벽을 철판으로 내벽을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철판 갖다가 저런 식으로도 한번 해서 넣어봤는데요. 어, 해보니까 저것보다는 내화 벽돌이 고온 환경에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희는 내화 벽돌 쓰려고 합니다. 저거 원래는, 예, 원래는 저 벌려줘야 되는데,
여기, 여기가 내가 봤을 너무 좁아. 벌리면 돼. 들어가는 것 때문에 그렇지.
그지?
응.
예, 빼주세요. 이제 저 위에를 철판으로 막았, 막아줘야죠.
이걸로 이제. 그래서 우리도 요리해 먹는 거지. 빼고.
어, 이 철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 점 이 티짜리 철판을 사왔어요. 저희가 마땅히 쓸만한 게 없다 보니까 그것보다 얇게 되면은 고온에, 어, 예, 휘거나 뭐 쓸 수 없다 그래가지고 삼 점 이 티짜리. 완전 연소를 위해서 적절한 산소가 필수이기 때문에, 어, 공기구멍을 내줘야 되는데 그냥 공기, 찬 공기가 들어가면 또 고온 환경을 깨뜨리기 때문에 예열된 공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하죠. 그래서 지금 저희 생각에는 어디다 놓을 예정이세요?
그러니까 어차피 요, 요 하나, 여기 하나.
음, 음,
그래갖고 요거 파이프가 여기로 와서 요, 요 밑으로 다 붙어서 이렇게 요, 요로 구멍 해게.
음, 음,
그럼 여기서 들어가서 뜨거운 공기 대서 일로 올라가고 일로 내려가고.
음. 음. 그래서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이거 각파이프잖아요.
응.
이런 각파이프를 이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대주게 되면은 공기가 그 각파이프 안으로 들어가면서 데워지잖아요. 이 철판이 뜨거우니까. 그렇게 해서 요쯤에 하나, 그리고 올라가서 요쯤에 하나, 이, 어, 이 차 연소를 위한 공기 주입구를 내줄까 계획하고 있는데요.
응. 맞아. 안 되면 막아버리는 거니까.
그죠? 뭐 막으면 되는 거고. 음. 그리고 저희가 화구문 같은 경우는 이건 저희 아이디어는 아니고 유튜브에 뭐 공, 공주 뭐든지 제가 죄송합니다. 이름을 다 기억 못해서 그 먼저 하신 분이 있어요. 저렇게 저게 그 냄비 뚜껑이잖아요. 저게 내열유리다 보니까 저걸로 앞에 다르셨는데 좋더라고요. 작년에 저희가 내열유리 판매하는 거 사서 붙여봤는데 작기도 하고 그딱 그래서 저 집에 있는 안 쓰는 냄비 뚜껑 활용하는 걸로 저희도 계획 중이고요. 그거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어, 요거 홈이 딱 있어갖고 그라인더로 갈아서 낄 거야.
네. 네.
딱. 푹 들어가게.
음. 네. 그리고 이제 보통 내열유리를 쓰면 문제가 끓음 생기는 거잖아요. 원래 이론상 완전 연소가 되면은 끓음은 안 생기는 건데, 근데 생기죠.
그렇지.
그래서 그 끓음을 위해서 주변에,
여기 하나씩 다 구멍 뚫어주고,
그죠? 에어 커튼이라고 그러죠?
어, 다 뚫고, 그리고 일단 그 사이에 구멍 큰 거 몇 개 뚫어서 이렇게 열고 닫게 할 수 있게끔.
그죠?
초, 초기에, 어, 초기에 확 들어가게 뚫어놓고 불 훅 던지고 뚜껑 닫으면서 일로 들어가게.
처음 초기 착화를 위해서, 음, 음, 그러면 되지.
음.
해서 지금 남은 공정은 저 화구문 달기 위해서 앞에 그라인더를 좀 갈아주고,
음, 갈고, 요거만 떼우면, 떼는 김에 요거 떼어놔. 이거 떼우는 건 다 떼어놔.
예, 그리고 에어 커튼 달아주고 공기구멍 내주고, 어, 그런 작업 끝나게 되면은,
쇠통까지 다 떼었고.
예, 그 작업 끝난 다음에는 여기 밖에서 한번 불 피워서 겉에 뭐 페인트나 이런 거 싹 태우고 그라인더로 간 다음에 도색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염두에 두었던 뭐 고온 환경은 내화벽돌로 됐고, 뭐 발열통도 만들었고, 공기 산소 주입도, 어, 나중에 뭐 구멍 적당한 데 내주면 되긴 하는데, 이 불목이라는 거 있잖아요. 저희가 격판을 안 대다 보니까, 어, 불목 역할을 할 만한 게 없어서 그게 좀 아쉽기는 해요. 그게 불목이 있고 없고가 큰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불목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작년에도 그랬지만 일단 만들어서 써보고 계속 보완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생각한 거랑 또 막상 써보면은 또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써보면서, 어, 저희는 계속 보완할 예정이고요. 어, 그 내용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뭐 난로 전문가도 아니고, 음, 그죠? 이론이든 실전이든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근데 결국 생각해보면 난로라는 게 깡통 난로라고 해도, 그러니까 세상에 나쁜 난로는 없, 없는 것 같아요. 어떤 난로가 됐던 나무 태서, 나무 때우면은 열 나고 따뜻해지거든요. 근데 단지 우리가, 음, 좀 더, 어, 완전 연소에 가깝게 해서 적은 나무를 쓰면서 오랜 시간 동안 태우는 거를 이제 태우기 위해서 다들 나름 영 고민하고, 어, 이렇게도 만들고 저렇게도 만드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, 어, 쓰면서 좀 부족한 부분은, 어, 보완해 나가면서 쓸 예정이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후에 뭐 화구문도 달고 에어컨 뚫어주고 공기주입구도 만들어주고 도색하고 하려면은 한 번 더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용접봉 나는 상황이 되고.